첫 번째, 학교장 추천 전형에 대한 거야. 부모님 단톡방에도 톡으로 보내고 따로 종이 유인물은 보내지 않겠습니다. 버렸습니다. 여러분들도 단톡방에 넣어두었으니까 보시도록 하고, 기준은, 기준은 일 인당 이 회로 제한한다. 첫 번째, 일 차, 이 차, 삼 차가 있는데 일 차에서, 일 차에서 일 인당 두 번으로 제한한다라는 얘기야. 그리고 이 차로 가면 일 차에 두 번을 쓴 사람은 순위가 밀린다라는 얘기라. 자, 그런데 서울대, 뭐 연고대 이 정도 아니면 추천 인원 차지도 않아. 안 찬다고. 스무 명 다 쓸 거라고 생각해? 안 찬다니까. 근데 쓰려고 하면 이런 기준으로 쓸 거고, 개학하고 나서 다시 한번 공지는 있을 것이다. 특목대학은, 어, 일 회로 제한하고, 그리고 제한 없는 학교들은 적용하지 않는다. 모든 파일은 단톡방에 있으니까 확인하시고, 자, 그러면 어떤 학교가 있느냐? 보시는 것처럼 연대 열 명, 고대 열두 명, 성대 열다섯 명. 졸업 예정자가 포함되는 경우가 있고 안 되는 경우도 있고 그래. 그리고 졸업한 사람들도 보시라고요. 재수까지 포함하는 경우가 있고 그냥 졸업한 사람도 포함하는 경우도 있고 그렇다고. 응? 이거가 빡신 데가 어디야? 딱 한 군데밖에 없어. 여러분들도 알고 저도 알고 우리는 쓰지도 못하는 서울대 딱 두 명이라고. 그래서 일반계 고등학교에서 서울대를 한 명이라도 못 보냈다? 그럼 학교에 문제가 있는 거야. 애들도 문제가 있는 거고. 왜? 모든 학교의 지규는 학교별로 딱 두 명까지만 쓸 수 있다고. 예전엔 문과 일 등, 이과 일 등이었는데 요즘에는 구분 없이 일, 이 등에게 준다고. 일, 이 등. 이것만 치열하지. 저 인원수 연대 고대가 스무 명이 안 돼서 조금 빡시기는 하겠지만, 자, 저건 지금 교과 전형이야. 교과에서 열 명이라는 얘기야. 종합이 아니라. 어, 교과로 연고대를 쓸 수 있는 친구가 몇 명이 될 것 같아?
그러니 특별한 경우가 아니면 넘치지는 않을 텐데 넘칠 수도 있겠지. 그래서 일 회, 일 차, 이 차, 삼 차로 나누는데 첫 번째 차수에 일 인당 이 회가 최대다라는 얘기라고. 그리고 그렇게 했다면 현우야 핸드폰 부신다고 안 했어? 어, 미안해, 의심해서. 음. <laughs> 아, 현이가 했나? 그러면 이 차에서는 그 친구들은 앞에서 일 차에서 썼으니까 밀린다 이런 얘기야. 그래서 여기 보시면 서울의 한 십오 개 대학의 교과 전형에서의 추천 인원이 있다고. 단톡방에 있으니까 보시고 앞에도 붙여놨어. 그리고 종합으로 가면 음, 종합은 추천 전형이 그렇게 많지는 않아. 서울대 어차피 우리 몫이 아니라고. 카톨릭도 의예과니까 우리 몫이 아닐 것이고 특수목적대 당연히 안 가겠지. 그러면 딱 하나가 한양대라고. 종합이네? 그럼 한양대는 조금 쓸 수가 있을 거라고. 음, 삼십 명이야. 반에 세 명이라고 평균적으로 봤을 때. 그러면 우리 반에서 종합으로 한양대를 세 명 쓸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 안 그렇다니까. 그래서 아까 얘기한 것처럼 서울대 지균 두 명을 제외하면 이 인원수가 넘치는 경우는 그렇게 많지가 않아. 그렇게. 음. 근데 그런 기준이 있다라는 것, 그리고 만약에 쓴다면 두 번이다. 사관학교도 알지만 인원수 안 넘쳤다고. 육사도 공사도 해사도. 음. 되게 인원수 적, 그 많지 않은데 졸업생 포함해도. 그리고 아래쪽에 뭐 그런 거 없는 학교들이 쭉 있습니다. 추천 인원 제한 없는 거 볼 필요도 없이. 자, 두 번째야, 두 번째. 탐구는 방학 때 하나만 한다. 지겹게 얘기하지만 안 하잖아. 음, 좋은 학교 가고 싶잖아. 그래서 부장님에게도 상담받고 부모님도 오시고 오시면 두 시간 기본 있다 가시고 속상해 하시고 어, 그럼 효율적으로 해라고. 열심히 좀 하시고 주둥이로 그러지 마시고 말로만 그러지 마시고.
자, 이건 수박책에 있는 거야. 조금 다를 수는 있지만 대부분 맞을 거라고. 위에는 의예과야, 의치한 수야. 역시 우리하고는 상관없는 얘기야. 미안해, 그렇게 봐줘서. 상관 있을 수도 있지. 음, 자, 고대, 아, 경북대 두 개래. 모바일 과학 인재 전형하고 논술 전형에서만. 경북대 어디 있는지 모르는 사람도 많을 거야. 자, 가천대 교과 중에 학생부 우수자 전형에서 두 개래. 자, 가천대 논술 전형 클라우드 공학과에서 두 개래. 자기랑 관심 없으면 그냥 넘겨. 고려대 학교 추천에서, 교과학교 추천에서 두 명, 두 개래. 자, 서울대 지균에서, 종합지균에서 두 개래. 자, 경희대 논술 우수자에서 두 개래. 경희대 지균에서 두 개래. 숭실대 교과에서 학생부 우수자 두 개래. 교원대, 교원대, 교원대. 제주대, 순천향대, 한림대, 이건 간호학과에서 그냥 적어놨어. 제주대, 교원대, 교원대, 교원대. 원광대, 간호여서 역시 체크해놨어요. 충남대, 간호. 연호에 좀 다물어 주실래요? 제주대. 자기가 가고 싶은 학교가 없어. 그럼 하나만 하시라고. 하나만. 하나도 제대로 등급이 안 나오면서 왜 두 개를 하고 있냐고. 하나만 하시라고, 하나만. 그렇다고 아침부터 탐구하지 마시고 국어 아침에 하고 수학하고, 재수학원 그렇게 해. 일 교시 국어, 수학, 그래서 아침에 국어 수학하고 밥 먹고 영어하고 탐구하고 일주일에 한 번, 한 번 모의고사 보고. 어. 준우야, 너의 핸드폰을 내가 부셔뜨리는 일이 있을 수도 있어. 나 보기보다 성격이 되게 더티하거든. 안 그렇게 보이지만. 음. 아마 부모님이 좋아하실걸? 음. 정말로. 오시는 부모님들은 서류 보고 학교 클릭하고 그리고 결론이 뭐야? 핸드폰 좀 안 봤으면, 공부 좀 했으면, 방학인데 아침에 또 늦게 일어날 텐데요. 음. 탐구 하나만 하시라고. 하나만. 하나만. 아침에 하지 마시고, 아침에 하지 마시고, 필 받는다고 몰아서 하지 마시고, 어. 삼 일에 한 강, 내 좀 빡시게 하겠다 그러면 이틀에 한 강, 일주일이면 세 강이야. 다른 건 모르겠어. 지구과학 십오 강이야. 어. 일주일에 두 개만 해도, 두 개 너무 저기 하구나. 세 개를 하면 방학에 한 번은 할 수가 있다고. 어. 내용 보지 마시고 이제 문제 푸시라고. 풀다가 안 되면 그 내용만 보시고 지금 막 인강 듣고 그러시면 안 되지. 어. 하나, 하나, 하나. 두 번째, 수시를 준비하겠다. 교과는 종합이다. 그러면 성적은 어찌되었든 마무리가 되었어. 생각한 만큼 안 올라갔다고. 그래도 안 떨어진 걸 다행으로 생각해. 떨어진 애들도 수-, 부지기수라고. 부지기수라고. 그리고 생기부, 생기부 좀 수시하겠다라는 친구들은 꼭 좀 하시라고. 하는 친구들은 열심히 하는데 대부분은 그냥 안 한다고요. 자, 자율도 입력한 친구들 많고 내가 입력해 준 것도 많고, 안 그러면 어떻게 입력한다고 전에 얘기한 것처럼 이거 그냥 복붙 할 거라고. 이거 복붙 할 거라고.
동아리 common 빼고는 common은 선생님이 해서 주실 거야. 어. 그러면 그것도 한번 수정해서 넣기는 할 거지만 그 외에는 다 반이란 말이야. 그러면 자기 진로하고 진짜 관련 지어서 적으시라고. 그리고 진로 여명주 선생님이 정리해서 주겠지만 그거 역시 아닐 거라는 생각이 매우 크게 든다고. 그러면 이렇게 적혀 있는 친구들처럼 적으면 수정해주고 그러면 훨씬 좋다고. 교과 성적이 안 돼서 쓰기 어렵다며 낮게 써서 가기 싫다며 그러면 수시를 쓰면 종합이네? 서류도 한 부분인데 그건 또 왜 신경 안 써? 하라고 하고 내가 고쳐주고 수정해 준다는데 해 준다는데 응. 예전에는 안 보여줘서 못했다고? 응? 해준대잖아. 원하는 대로 써준대잖아. 그리고 그치, 자율과정도 선생님들이 해서 주겠지만 그것도 오면 역시 내가 수정할 수 있으니까 그것도 수정해 주겠다고. 어떻게 쓰는지 잘 모르겠다고 뒤쪽에 예를 잔뜩 집어넣어 놔서 보고 쓰시라고요. <clears throat> 좀 보시라니까 말 졸라게 율라게 안 들으셔요. 그게 열여덟이겠지만. 자, 방학생활. 아침에 일찍 일어나 좀 많은 걸 바라지 않을게. 아침에 일찍 일어난다? 핸드폰 내가 잘 관리하기 어려워? 관리형 좀 가. 걷는데 있잖아. 내고 가는데 좀 가라고. 그 외 시간 만지는 것까지는 뭐라고 안 할 테니까. 내가 못하면 내가 불편하고 싫은데 가라고. 아침 아홉 시 일찍 일어나는 친구들 있을 거야. 한 많으면 다섯 명 내가 예상해. 다섯 명. 다섯 명. 이것도 많을 거라고 생각해. 현우야. <laughs> 그래서 순공 시간이 늘리는 것도 있고, 이젠 수능 그 타이밍에 맞춰야 된다니까. 아침에 조금 일찍 일어나고 조금 늦게 일어나면 멍하다고. 평소에 여섯 시 못 일어나다가 수능 때 중요하다고 여섯 시에 일어나가지고서 멍 때리고 있고, 그리고 와서 국어시험 보고 망했다고 하고, 그런 게 뻔한 결과라니까. 뻔하다고. 한두 달에 그 습관이 맞춰지지 않아. 어렵다는 건 알지만, 어렵다는 건 알지만, 그러면 관리형으로 좀 가셔라. 관리형으로. 단톡방에 아침에 한 일곱 시쯤에 출석 체크를 하겠습니다. 체크를 하는 건 그냥 일찍 일어난 사람이 자기 일어날 때 출석이라고 그러면 밑에다가 표시를 다시면 돼. 댓글을 다는 게 아니라. 그러면 누가 제일 먼저 일어났는지도 알고, 아침에 그렇게 하다 보면 뭐가 있느냐? 여러분들도 나이는 어리지만 남들의 눈치를 보고 하는 게 있다니까? 어. 그래서 밑에 하트든 뭘 달던 해서 매일 그렇게 달면 그게 습관이 된다니까. 한두 달 가지고 습관 안 돼. 정말이야. 잘 아시잖아. 음. 그리고 중요하게 해줄 수 있는 거고, 아까 핸드폰. 학원 간다고 좀 공부했다고 하지 마시고, 어, 학원 갔다고. 그 상담한 친구들은 알지만, 기본 세 개는 안정이고 나머지는 원하는 걸 쓰는 거야. 그럼 안정을 어떻게 써? 교과로 쓰는 거야. 교과로. 그럼 원하는 학교가 당연히 안 나오겠지. 아무리 클릭해 봐도 똑같아. 변하지 않아. 우리는 변할 걸 생각하고 찾아보지만, 슬프지만, 음, 왜 그래? 내신을 챙기지 않았으니까. 내신은 다 끝났네? 생기부 챙겨야지. 또 생기부 못 챙겨서 안 된다고 할 테고. 그럼 생기부가 팔월 마무리됐어? 그럼 그 다음에 수능이지. 어찌되었던, 최저든 뭐든.
논술은 난 몰라. 프로그램 들어가도 사례 몇 개 안 돼. 논술은 학교에 와서 상담하지 마. 논술 학원 가서 상담하셔. 우리 학교에서 논술을 아는 분이 몇 명이나 있겠어. 학원 선생님이 더 잘하신다고. 그리고 몇몇 분은 오셔서 논술을 얘기해서 클릭해봤지만 사례수가 다섯, 여섯 이렇게밖에 되지가 않아. 그리고 싫은 소리도 많이 하고 그랬지만 확률이 너무 낮으니까 안 했으면 좋겠지만 한다면 좀 죽어라고 하라고. 그리고 학원에 가서 상담을 받으시고, 학원에 가서 음, 어렵지 않아. 하루 이틀 잘할 수 있어. 이십 일 잘하는 거 어려워. 아직도 백 며칠이 남았어. 음. 수능하는 애들은 한두 과목만 잘하면 망해. 한두 과목만 잘하면 망한다고. 최소 세 개. 음, 최소 세 개. 다 알 거 아니야. 하나 잘해서 검색해서 집어넣으면 이상한 학교밖에 안 나와. 그거보다 수학 이 하나 맞는 거보다 수학 삼 맞고 쭈루루 삼 맞는 게 훨씬 더 학교를 가기가 좋다고. 음. 궁금한 거. 비웃는 것 같아, 현이가. 아, 기분이 갑자기 상하네, 현이야. 거기 두 명이 상당히 별 태도가 안 좋아. 그렇지? 현호, 현. 그리고 전에도 얘기했지만 방학에 상담을 받고 싶으면 아홉 시. 아홉 시면 내가 나온다. 아침 아홉 시야. 그 외 시간은 나오지 않을 거야. 음. 매우 어려울 거라고 생각이 들어. 돈은 비싸지만 관리형 한번 알아보시고, 음, 늦어도 한 시 이후는 주무시, 그 깨어있으면 안 돼. 늦어도. 열두 시, 여섯 시를 난 추천해. 여섯 시, 열두 시. 음. 여섯 시 일어나서 씻고 밥 먹고 출발하면 수능장이야. 어. 그럼 여섯 시 일어나면 멀뚱멀뚱 할 거라고 생각해? 당연히 안 된다고.
칠, 칠, 팔, 구, 십, 사 개월 해야 그래도 몸이 적응하고 익숙해지는 거야. 그러면 더불어서 저녁 때 손가락 운동을 안 하는 장점도 생기는 거고. 혼자 못하면 기분 나쁘고 하기 싫겠지만 가서 관리를 받으셔라. 잘들 보내시고 집에 가십시오. 음.